오늘 본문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여러분 엄청 고생하셨습니다. 왔다 갔다 하신다고 마음도 바쁘시고 재밌죠? 이렇게 하고 익사이팅 합니다. 오늘 이 제목이 이 분위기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이사의 것, 은행의 것은 은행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딱 잘 어울립니다. 오늘 이 본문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렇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주일이죠. 이번 주 금요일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화요일 날이 오늘입니다. 그 화요일 날 예수님과 지금 대제사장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봤던 것처럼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을 했고, 예수님은 그걸 가지고 세 개의 비유를 통하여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도 그 비유에 대해서 더 이상 뭐라고 말을 못하지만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반격을 가합니다. 어떤 반격을 가하는 거냐면 똑같이 세 개의 예수님이 답변하기 곤란한 질문을 가지고 와서 물어봅니다. 뭐냐면 첫 번째가 오늘 우리가 보고 싶은 가이사에 대한 세금, 둘째가 부활 후의 결혼, 세 번째가 위대한 계명이 뭐냐. 이런 것들을 다시 반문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공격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질문의 의미는 뭐냐면 그들 역시 자기들 평소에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잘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스스로 너무 갈등이 있고 위험하고 어렵고 도대체 답이 뭐냐, 그런 것들을 자기들끼리도 많은 논쟁을 하고 있던 것들을 예수님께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물어봄을 해서 예수님도 시험에 빠뜨리고, 더 목적, 큰 목적은 그거죠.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도 머리가 좋죠. 예수님께서 세 개의 비유를 말하니까 그들도 세 개의 질문을 가져와서 반박을 합니다. 예수님 기가 막히게 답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반대 질문을 하십니다. 마지막에 다윗의 자손과 메시아의 관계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못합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해서 논쟁이 일단 끝이 납니다. 자, 이 세 개의 나쁜 목적의 질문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오늘의 질문은 뭐냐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맞느냐라는 것은 예수로 하여금 로마 총독에게 체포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에 보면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이 질문을 한다. 세금 내는 문제는 예수님이 말씀을 잘못하시면 바로 총독에게 체포가 당할 수 있는 현행범으로 이제 그런 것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사건을 잘 이해하려면 그 배경이 되고 있는 동전의 초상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 당시 로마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었는데 인두세를 걷습니다. 인두세가 뭐냐면 사람 한 사람당 머리 하나당 세금 내는 거. 그래서 인구조사하고 난 다음에 그 인구수에 따라서 자기들이 지배하는 피지배민족의 세금을 걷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도 그때 로마의 지배국이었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세금을 낼 때는 아무 돈으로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너희들이 평소에는 아무 돈에 써도 된다. 일반 상거래에서는 아무 돈 하나 써라. 세금을 낼 때는 반드시 이 동전으로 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그들의 자율권을 인정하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서 동전을 쓰게 만듭니다. 그러나 세금 낼 때는 이 동전이다. 딱 정해놨기 때문에 그들은 평소에 세금 내는 이 동전을 잘 쓰지 않습니다. 세금 낼 때만 씁니다. 그리고 그 세금 속에는 황제의 초상이 들어가 있고 황제를 신격화하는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세금을 내느냐 안 내느냐 하는 문제는 단지 정부에 내가 돈을 얼마나 내느냐 그 문제가 아니고 황제를 신격화하는 것을 내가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논쟁이 성립하는 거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 왼쪽이 앞면이고 오른쪽이 뒷면이죠. 앞에는 당연히 황제의 초상이 들어가 있고 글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런 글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빙 돌아가면서 이렇게 글자가 있죠. 여기 밑에 이 글자입니다. 티베리우스 시저, Divi, Aug, 필, 오거스투스. 그래서 신의 아들 티베리우스 카이사르, 신의 아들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그런 의미가 새겨져 있고 뒷면에도 역시 초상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대제사장이다. 그런 단어가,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을 낸다는 것은 세금도 낼 뿐만 아니라 로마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고 또 로마 황제가 대제사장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해라 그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갈등이 있는 거죠. 갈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도 이미지가 들어가 있고 미국 달러에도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통화에는 이미지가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 당시 로마 동전과 다른 점은 우리나라 돈에는 그림이 들어가 있지만 이들을 신격화하는 그런 단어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미국 달러도 마찬가지죠. 100달러 지폐에 들어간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100달러 들어간 사람. 벤자민 프랭클린. 그 사람이고 여기도 그 사람을 신격화하는 내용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오히려 In God we trust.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런 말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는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바리새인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이 같이 옵니다. 밑에 본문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자기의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낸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세금 내는 문제에 있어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은 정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나는 로마 정부에 내가 세금을 지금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피지배 민족이니까. 그러나 나는 황제가 신이라고 난 절대 부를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헤롯 당원들은 헤롯 왕의 부하들이니까 헤롯 왕은 친정부적이죠. 세금 당연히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만약 예수님께서 세금 내지 마 그렇게 말하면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습니다. 그걸 보고 싶은 것이고, 만약 예수님께서 세금을 내라 그러면 그들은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어떻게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런 딜레마에 빠뜨리는 거죠, 예수님을. 그리고 이 딜레마는 예수님을 빠뜨릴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들도 그런 딜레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누가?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세금 안 냅니까? 세금 냅니다. 내면서도 항상 찝찝한 것입니다. 자기가 그 갈등을 정말 풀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세금 문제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 AD 6년이니까 예수님 어릴 때 갈릴리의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모아서 로마 정부에 대항을 했습니다. 그러다 실패했죠. 죽었습니다. 그 얘기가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왜 갈릴리 유다가 호적할 때 일어났을까요? 바로 인두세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호적을 해서 인두세를 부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이 갈릴리 유다가 호적을 해서 인두세를 부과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로마 정부에다가 세금을 못 내겠다. 특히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이거 그렇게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했죠.
그래서 오늘 물어봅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서두가 뭐냐면 16절에 보시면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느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그렇게 전제를 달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합니다. 이 말 자체는 맞죠? 예수님 정말 진리로 하느님 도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들이 물어보고 싶은 것은 뭐냐면 당신이 평소에 진리로 하나님 도를 가르친다고 하니까 자, 이 문제 한번 다뤄봐라. 저 겉으로는 좋은 말이지만 속에는 나쁜 동기를 가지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 말은 lawful, 합법적입니까? 이 말은 현행법상, 민법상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현행법상으로 당연히 당연하죠. 세금을 내야 됩니다. 안 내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의 의도는 세금을 내는 것이 신앙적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도를 가르친다고 하니 그것이 옳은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법, 하나님의 법이 상충될 때 그 갈등을 어떻게 풀 것인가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고, 그들의 의도는 답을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답은 없다. 예수님도 여기에 대해서 함정에 빠져라 그렇게 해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숨은 동기를 그럼 알아차리시죠. 질문을 듣고 난 다음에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겉으로는 나에게 좋은 말을 하면서 너희 마음 가운데에는 나쁜 동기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 스타일 뭐죠? 항상 반대 질문을 하십니다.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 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요? 이 그 돈은 세금 낼 때만 필요한 것입니다. 평소에 사람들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돈 가져와봐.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성전에 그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그들도 세금을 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세금을 내면서 마음 가운데 갈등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 돈 가져와봐라. 가지고 왔죠? 가지고 왔더니 예수님 묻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형상, 그 이미지, 거기에 붙은 글들 누구의 것이냐? 이렇게 물었고 그들은 가이사의 것이다. 자, 가이사는 우리 성경의 가이사지만 아시겠지만 시저라는 단어고 우리 역사책에 보면 케사르라고 발음하죠. 우리 로마 황제가 되고 싶었던 시저, 그 시저 다음에 아우구스투스가 초대 황제가 됐는데 그때부터 모든 로마의 황제들은 시저라고 부릅니다. 우리 성경의 가이사. 그러면서 그 가이사의 것이다. 그렇게 말했더니 그렇다면 가이사에게 바치라. 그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바치라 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바치라. 원어로 보면 ἀποδιδόμι라는 단어는 돌려줘라, payback해라 그 뜻입니다. 즉 어떤 사람이 그걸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면 거기에 합당한 만큼 돌려주라는 뜻입니다. 우리 대출을 빌리면 내가 10억을 받았다. 10억을 갚는 거죠. 100억을 갚는 사람 없습니다. 딱 10억을 갚습니다. 그것처럼 합당한 만큼 돌려주라 라는 단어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바치라는 뜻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즉 가이사가 받을 만큼은 가이사에게 주라 그 뜻입니다.
비록 우리가 피지배 민족이지만 우리가 로마 황제 때문에 얻는 유익함이 있다. 사회의 제도, 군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합당한 세금은 바쳐라. 즉 가이사가 받을 만한 몫은 바쳐라 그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금의 정당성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헤롯 당원들도 안심, 바리새인들도 약간의 갈등 해소가 됩니다. 그래, 우리가 어떤 로마 황제로부터 뭐가 받는 게 있지? 그만큼만 주면 된다. 그만큼만. 그 뜻입니다. 딱 그만큼만. 황제에게 줄 만큼만 주라. 그 뜻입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것이 뭡니까? 경배입니다. 로마 황제가 요구하고 있는 신으로서의 경배, 숭배는 그건 로마 황제 것이 아니다. 그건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께 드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여기서 예수님도 중요한 신학적 원리를 가르치죠. 예수님이 멋있는 점은 본인도 함정에 빠지지 않지만 그걸 통하여 갈등을 느끼는 바리새인들, 또 이 논쟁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그 이후에 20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보면서 느끼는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신학적 원리를 가르칩니다. 이거죠. 세상의 통치 권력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조화가 가능하냐. 우리 전에 봤던 갈릴리 유다는 조화는 불가능하다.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예수님은 가능하다. 단 전제가 있죠. 내가 방금 말한 이 질서를 잘 지켜야 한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것을 가이사에게 주면 안 되고 가이사에게 줄 것을 안 주고 버티면 그것도 안 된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 요즘 말로 하면 정말 대박 그런 것입니다. 정말 대박이다. 밑에 보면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우리말 성경에 보면 그들은 예수의 말씀을 듣고 경탄했습니다. 참 저렇게 답을 하셨다니. 우리는 너무 많이 들어서 여러분 이걸 너무 많이, 교회에서 너무 많이 들었죠. 근데 그들은 갈등을 느끼는 그들은 그 문제가 정말 그렇게 깔끔할 수가 없습니다. 그 갈등을 해소하면서 정말 무릎을 치면서 정말 박수를 치고 싶은 거죠. 비록 적들이지만 그들은 경탄을 금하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성경은 정부의 역할과 하나님의 역할을 강조 많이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3장 바울이 그렇게 말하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말이 우리들에게 많은 갈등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갈등을 느끼죠? 어떨 경우에 이 구절들이 악용될 때마다 정당하지 않은데 이 구절을 들고 나와서 정부가 하는 것은 다 옳으니까 무조건 복종하라 그렇게 말할 때 우린 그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에 따라서 정부의 것은 정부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 말씀 자체가 로마서 13장이 모든 것을 어떤 경우에도 다 정부에 복종하라 그런 말은 아닌 것입니다. 밑에 보시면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준다. 조세받을 권리가 있느냐? 조세를 줘라. 관세받을 권리가 있느냐? 관세를 줘라. 그런 것이지 그만큼, 그 몫만큼을 주라. 그 뜻이 바로 바울이 하고 싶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도 똑같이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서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해라. 주를 위하여 순종해라. 그리고 이것은 정상적이고 일상적일 때 그때는 그 제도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든 경우에 항상 적대적인 사람들도 있죠. 사실상은 복종해야 마땅한데 않는 경우도 생기고 또 반대로 복종하지 말아야 될 때 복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너가 잘 말씀을 통하여 잘 분별해서 바칠 것은 바치고 바치지 않을 것은 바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은 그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러시면서 정부가 권한을 남용한다. 그렇다면 사도행전 4장에서 베드로가 똑같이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그 당시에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으냐? 나는 너희의 말을 들을 수 없다. 왜? 너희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거의 두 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요한계시록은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것에 대한 반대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면 뭐 신비한 현상이 있고 종말에 대한 얘기 많이 하고 있지만 요한계시록 그 자체가 주된 목적은 로마 정부가 그 당시에 황제를 신격화할 때 진정한 신은 하나님이시다. 그 이야기를 갖다가 묵시록을 통하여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요한계시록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것에 대한 반대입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갈등 많이 느끼죠? 자, 우리가 하나금융 그룹이 있다. 상사의 명령과 하나님의 법이 충돌한다. 어떡하실 거예요? 심각한 문제에 부닥칠 수도 있겠지만 가끔은 작은 문제지만 그런 갈등에 부닥치기도 합니다. 가정에서도 부모의 말과 하나님 뜻이 상충된다. 남편의 말과 하나님의 말이 상충된다. 아내의 말과 하나님의 말이 상충된다. 이런 갈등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크든 작든 항상 일어납니다. 하나님 그 갈등을 우리들에게 허락하는 거죠. 그거 가지고 우리는 정말 지혜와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대표적인 성경의 사례는 두 가지가 있죠. 느헤미야와 에스더. 자, 느헤미야는 자기를 총애하고 자기를 신뢰하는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은 자기를 보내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돌아가고 싶습니다. 고향으로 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고민과 슬픔의 표정이 왕 앞에서 드러났고, 왕 앞에서 슬픈 표정을 지으면 사형입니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왕이 그걸 눈치를 챘습니다. 느헤미야, 감히 네가 내 앞에서 어떻게 슬픈 표정을 짓느냐. 그 느헤미야는 그때 두려움을 느낍니다. 2절에 나와있죠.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그러면서 그는 용기를 내고 솔직하게 왕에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왕을 일단은 칭찬을 합니다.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단지 이것은 아양을 떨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애교를 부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첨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그의 마음 가운데는 자기 왕을 떠나야 되지만 왕은 정말 건강하게 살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렇게 말하고 자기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왕이 마음이 바뀌어서 내가 너에게 뭘 해주면 되겠느냐. 이럴 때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그 순간에 묵도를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이 상사에게 어려운 걸 결재받을 때, 뭔가 어려운 건의를 할 때, 회의에서 뭔가 그 분위기에 거슬리는 그러나 진리인 말을 할 때, 그때 여러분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용기, 하나님께서 그 분위기를 바꿔주시기를. 이게 느헤미야가 하는 일들이죠. 그렇게 해서 실제 느헤미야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에스더는 왕의 명령이 뭔가 잘못됐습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왕의 명령을 내가 뒤집어야 됩니다. 회장님이, 은행장님이 결정한 것을 내가 지금 뒤집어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나아가는 방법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더는 나가긴 나가야 되겠다. 내가 규정을 어긴다. 나는 규정을 어길 것이다. 그것 때문에 내가 죽을 수도 있다. 죽으면 죽을 것이다. 그게 에스더가 말했던 죽으면 죽으리다입니다. 내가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에스더를 보면 에스더는 아주 지혜롭게 행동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던 것처럼 첫 번째는 마음속에 뜻을 정해야 됩니다. 한쪽을 정하고 대신에 아주 지혜롭게 그것을 표현한다. 그 순간 매 순간 기도하면서 말은 부드럽게 하셔야 되고 내용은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뭘 원하는지. 그러나 표현은 아주 부드러워야 합니다. 표현이 지나치면 상대방들은 내 말을 듣는 게 아니라 그 말 자체의 감정을 느끼고 거부합니다. 많이 느끼시죠? 상사랑 대화할 때 말은 부드러워야 하고 뜻은 명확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에스더는 몇 번의 잔치를 통해서 결국 자기가 원했던 것처럼 왕의 마음을 바꿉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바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려운 세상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 모든 갈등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그 주변의 상황이 틀릴 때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해소해 갈 것인가, 그 말씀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당한 것들을 돌려주어라. 가이사에게 줘야 될 것은 가이사에게 줘라. 부모가 잘하고 있는 것들은 부모에게 주어라. 그러나 부모의 말 가운데서 내가 따를 수 없는 것들은 따르지 말라. 지금 그런 말, 쉽게 말하면 그런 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의 말이 틀리기 때문에 부모의 모든 것을 다 부정하면 안 됩니다. 그분들 잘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건 인정해야죠. 그러나 틀린 부분만 정확하게 나누어서 받을 건 받고 칭찬할 건 칭찬하고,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모든 부부관계, 직장에서 상사와 부하의 관계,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정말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직장인들이 정말 가슴에 담아야 되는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 이것을 가슴에 담고 살아갔으면 정말 좋겠다, 그런 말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지혜와 용기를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정말 놀라운 지혜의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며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정말 내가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